오늘 하늘은 맑았지만 공기가 제법 차가웠죠. 내일은 공기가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이 도로 오늘보다 사 도가량 높아 춥지 않겠고요. 한낮에는 칠 도까지 오르면서 예년보다 포근해지겠습니다. 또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나들이 즐기기 좋겠는데요. 다만 중북부 지방에는 한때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전국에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내일도 역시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는데요. 다만 아침까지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고요. 중북부 지방에는 아침부터 낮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영하 이 도, 청주 영하 삼 도, 광주도 영하 삼 도, 대구 영하 일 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오늘보다 사 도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칠 도, 청주 십 도, 광주 십이 도, 대구는 십삼 도까지 오르면서 포근해지겠습니다. 일요일인 모레는 기온이 더욱더 크게 오르겠습니다. 하지만 제주도와 전남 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충청 이남 지방에 비가 내리겠고요. 월요일에는 전국으로 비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